여기 사람 있어요! 제발 제발. 그 미션 시작해보지 뭐. 이건 뭐야? 머니게임인가? Hello? 여보세요? 이건 또 뭐야? 뭐 소우 카피한 거야 뭐야?
지금부터 바비쌤에게 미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상금은 100만원. 주어진 미션을 완성하면 상금을 모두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번 참가자 바비입니다. 2번은 없나? 궁금하 나와.
장난이 아니라 100만원이라니까요.
장난해? 진짜 못 나가는 거야 여기? 여기 사람 있어요! 저기요.
소용없어요, 바비쌤. 지금은 미션을 클리어하는 데 집중해주세요.
갑자기 내가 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구로 간 지 벌써 1년이 지났는데 왜 아무런 후보자 보고가 없는 건가? 난 진짜 열심히 찾고 있었다. 근데 지구가 생각보다 너무 크다. 열심히 찾고 있다는 애가 유튜브는 열심히 하더라. 춤도 추고 아주 놀러다니고 방댕이 이쪽 저쪽 흔들고. 아니 그거는 이런 튼 빨리 후보군을 찾아서 보고하도록 해.
이거 일 좀 해야겠는데?
100만 원?
바비쌤 진짜 돈이라니깐요.
궁금아 뭐야 뭐야? 궁금아 또 잠겼네. 내가 알고 있는 돈 모양이랑 색깔이 다른데?
우주별 머니 우주에서만 사용 가능.
에이, 그거 진짜 돈 맞아요.
에?
자, 그래서 미션 해요 말아요?
미션. 오케이 오케이 미션 주세요.
자, 미션입니다. 서머 과즙 메이크업을 선보이세요.
서머 과즙 메이크업? 그 세 가지만 하면 되는 건데. 세 가지만, 세 가지만. 숭아의 그 표면처럼 광채 나는 페이스, 터질 것 같은 볼터치, 키스를 부르는 볼륨감 있는 립, 이렇게 세 가지만 하면 되는 게 과즙미 메이크업이야.
안 되는데?
뭐 안 되게 뭘 안 돼. 여보세요. 세 가지. 피부 표현, 볼터치, 립.
아, 큰일 났네.
미션이야? 오케이. 그 미션 시작해보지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껌이죠. 서머 과즙미. 몇만 원이면 웬만한 카테고리 제품들을 구매할 수 있으니까 퍼펙트하게 한 90 정도 남기는 걸로. 궁금아. 헤이 궁금.
네.
야, 너 잤냐?
아니요, 뭐 차단요, 네.
미션을 수행하려면 모델이 필요해. 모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 섭외 비용까지 사용하시라고 있는 게 100만 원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모델 섭외할게.
자, 저쪽 탁자를 봐주세요. 그곳에 놓인 랜덤 카드를 선택하시는 겁니다. 누가 나올지는 몰라요.
뽑는 거야, 혹시 뽑기?
그렇죠. 바로 랜덤 카드입니다. 높은 점수를 받으시려면 좋은 모델분을 고르셔야겠죠? 그거 펼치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
왜? 아직 안 열었어. A. 키가 궁금아. 야, 궁금아. 궁금아!
아, 왜요? 왜 부르시냐고요?
어디 있다 지금 나타나가지고. 과즙미가 뭐야? 일단 귀여워야 돼. 남성 물론 귀여울 수 있지만
아니, 보세요. 얼마나 귀엽게 생겼어요.
2m인데?
2m가 얼마나 귀여워. 아주 깜찍한데. 오케이. 그럼 다시 뽑으시겠습니까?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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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까 그 본 그 남성. 다시.
제발, 제발, 제발. 과연 제대로 된 모델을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아, 왜 부르시냐고요?
궁금이.
음료 하나만 주세요.
에?
아, 직접 하는 거예요? 너무 괴롭다.
궁금이 지금 어디 있어요?